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소리가 조금 울릴 수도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일섭 기준으로 몽환 마천루 48층을 공략을 해달라고 하셨는데, 근데 일섭이면 이 위에 이거 클리어 편성이거든요? 이거 다른 사람이 깬 걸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laughs> 네. 일섭이면 솔직히 그냥 여기서 참고하셔서 가도 괜찮을 거예요. 어지간한 거는 그래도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니까. 하다못해 무량공처 정도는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이렇게 가도 16턴이면 깬다고 하니까 이런 거 참고하셔도 나쁘지 않을 거라 보고요. 전 이번에 이렇게 파티를 짰는데 솔직히 이 파티가 굳이 필살기를 빨리 채울 필요는 없는 덱이다 보니까 애들이 못 버티고 죽는다고 하면 댕감이나 힐전제를 끼고 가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가셔도.
人払いは
그래서 캐릭플을 안 적어주셨거든요. 그래도 일섭이면 캐릭플 적어줘야죠. <laughs> 글섭도 아니고 일섭인데. 그래서 안 적어주셨으니까 제 맘대로 좀 파티를 짰습니다.
授業のまとめに取り掛かろう。
영토계가 없으시면 하남이랑 마이토로 방덱을 짜는 수밖에 없어요.
常に考えろ。
말고는 조금 많이 어려울 겁니다.
舐められるの。
鮭。手加減はしてあげるよ。
여기는 진짜 영토계가 있으면 굉장히 쉽게 클리어가 가능한 곳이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도 몇 번 좀 장난으로다가 48층을 꽤 많이 깼었습니다.
これ でよ
相手の動きを観察。
여기 글로벌 서버는 아무래도 마이토가 없으면 이제 깨기가 굉장히 어려운 곳이다
舐められる のごめんなさい。
手加減 はしてあげるよ。
보니까 제가 좀 놀린답시고 이제 좀 <laughs> 많이 깨긴
では、教育 の時間だ。
さて、楽しくなってきた。
깼었는데, 만약에 1섭이시고 영토계가 있다고 하시면 여기 정말 그렇게 어렵지 않게 깰 수가 있거든요.
相手の動き。
かわいい。
그래서 아마 걱정 안 하셔도
やっちゃっていいの？
授業を 始めよう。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みんな頑張って。
만약에 영토가 있다면.
さて、楽しくなってきた。
없다면 하남이랑 마이토 데리고 방덱으로 가시는 수밖에 없어요. 물론 40턴쯤 걸리겠지만. 제가 봤을 땐 간당간당하게 40턴쯤 걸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手加減はしてあげるよ。
네. 한 대 치고.
授業を始めよう。
그래서 영토계 3수에는 디버프가 있어요.
楽しくなってきた。
그래서 웬만하면 이 디버프를 한 번 정도는 반드시 묻혀주고 가는 게 좋습니다. 저도 한 번 무조건 묻혀주는 게 좋아요. 이거 2턴 가니까 지금 그냥 해줄까? 안 돼. 살짝 애매하긴 한데. 만약에 데미지에 자신이 있다고 하시면 지금 쏘셔도 괜찮아요. 그냥 한번 지금 쏴볼까요?
それじゃおしまいにしようか。
授業を始めよう。
ぶっ飛ばしちゃって。
그래서 톡에 디버프가 걸려있냐 안 걸려있냐에 따라서 데미지가 많이 차이가 날 거기 때문에 톡의 디버프를 좀 신경을 쓰면서 걸어줘야 돼요. 이렇게.
やるじゃん。
까마귀한테 지금 디버프가 풀려가지고 한 번 더 걸어줄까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 체력 나오면 잡을 수 있죠 이제. 이 정도 체력이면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체력이기 때문에
ブスな少年、可愛く叩き直す。
이런 식으로 남은 필살기 좀 털어주고 토계가 끝내려나? 아카고조가 이제 치면 대충 이렇게 하면 쉽게 클리어가 됩니다. 여기 잘만 맞물리면 4턴 안에도 끝나요. 네, 4턴으로도 끝날 수가 있어요, 여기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1섭이라고 하면 어려운 층이 아니에요. 애초에 쓸 수 있는 캐릭터도 많고 이렇게 무량공처가 있다고 하시면 무량공처를 써도 되고 영타돌이 이게 영속성 이타돌이를 쓴 것도 있으시고 다만 방금 제가 쓴 조합이 아니면 턴수를 좀 많이 보셔야 돼요. 12턴, 15턴, 최소 20턴까지는 보셔야 돼요. 만약에 얘네들이 다 없다 라고 하시면 이제 이 덱을 제일 추천드립니다. <laughs> 이게 방덱, 진짜 그 진정한 방덱이에요, 이게. 이 방덱을 제가 찍어서 보여드리기엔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이걸 40턴씩이나 이거를 제가 어떻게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스킬 레벨은 한 이 정도만 맞춰도 되고요. 여기선 특히 마히토가 죽으면 안 됩니다. 마히토가 딜러기 때문에. 만약에 이준 버퍼가 한 명 죽었다, 죽어서 아카고조가 나왔다고 할 때는 적어도 30턴 넘어서 정도여야 될 거예요. 만약에 방덱을 이렇게 짜신다고 하시면. 그래서 1섭 48층은 그렇게 어려운 곳이 아닙니다. 애초에 50층 이하로는 무량공처만 있어도 어지간한 건 다 깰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아카고조가 아니어도 무량공처만 있어도 솔직히 깰 수 있거든요, 여기. 무량공처 데리고, 아니면 게토가 만약에 게토 이번에 뽑으셨으면 게토 이번에 데미지 정말 나쁘지 않거든요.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만약에 영토계가 없다고 하시면 게토를 데리고 가셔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 이렇게 가셔도 되고, 이 중에서 아마 이 3명 중에 한 명이 먼저 탈락을 할 거기 때문에, 아니면 이 3명이 살아남고 고조가 퇴근을 해도 마히토가 들어와서 이제 딜을 같이 넣으면 되는 부분이니까 이 파티로 가셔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솔직히 1섭 공략은 <laughs> 사실 제가 캐릭터가 있는지 없는지 정도는 좀 얘기를 해주셔야 제가 좀 파티를 짜서 어떻게든 갈 텐데, 어떤 식의 덱을 갖고 있는지 제가 모르다 보니까 일단 저도 제가 제일 하기 쉬운 덱으로 보여드릴 수밖에 없긴 한데, 왜냐하면 글섭과 다르게 1섭은 굳이 방덱을 짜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무량공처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만약에 영속성 딜러 중에 한 명이라도 쓸만한 딜러가 있다, 뭐 영토계가 있다거나 하다못해 게토가 있다거나 <clears throat> 라고 하시면 뭐 충분히 굳이 이제 마히토나 하나미를 쓰지 않아도 클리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여기에다가 이제 나나미가 아니고 메구미한테 이제 결성전 줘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어디 갔어? 응. 이렇게 가셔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만약 행나미가 있다면 행나미도 이제 속성 무시하고 딜을 넣을 수 있다 보니까 이렇게 가셔도 아마 클리어는 어느 정도 가능하실 거예요. 대신에 이 파티는 이제 좀 힐을 해줄 사람이 없다 보니까 내구도가 살짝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러나 이쪽 라인이 버텨주질 못하면 사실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게토가 죽는 게 불안하다고 하시면 먼저 뭐 나나미를 넣고 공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에 이제 디버프 넣고 이쪽 이제 한 마리라도 잡으면 thank you니까 얘가 한 마리라도 잡아주고 퇴장을 하면 이제 게토가 들어와서 딜을 넣는 방식으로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여러 파티를 짜서 클리어하는 걸 보여드리지 않는 이유는 직접 해보셔야 아는 부분도 있어요. 저도 이 덱을 해봤습니다. 이 덱 해보고 됐어요. 지금 제가 해보고 된 덱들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지금 어떤 캐릭을 갖고 계신지 제가 모르니까 일단 덱을 몇 개 보여드리는 거긴 한데, 아마 영토계가 있다면 뭐 이 정도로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공략이라고 부르기엔 살짝 애매하긴 한데, 왜냐면 일섭은 그리 어렵지 않아요. 진짜로. 특히 무량공처가 있다면 더더욱 어렵지 않게 파티를 짤 수가 있거든요.
鍛錬が一 番の。
일단 무량공처를 먼저 받고, 그러니까 무량공처 야가 받고, 그 다음에 디버퍼를 넣을지 버프를 넣을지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속성 맞는 딜러 하나 넣어주면 됩니다. 뭐 아카고조가 쓸만한 영속성 딜러가 아카고조 말고는 없어요 라고 하시면 무량공처를 빼시고 최대한 아카고조랑 같이 쓸 수 있는 서브 딜러나 아니면 디버퍼를 넣어주시는 것 말고는 솔직히 방법이 없어요. 48층은. 아니면 뭐 진짜 하나미랑 마히토로 방덱을 짜시던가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뭐 글섭도 그렇고 현재 많이 막혀있는 층이기는 한데 뭐 모르겠네요. 덱풀을 나중에 댓글로라도 알려주시면 다시 그걸로 찍어드릴 수 있기는 한데 일단 제가 모르니까 이 정도로 일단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말고도 공략 몇 개 좀 해달라는 분들이 있었는데 뭐 찍을지 말지는 좀 고민해보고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